아이 씨발 저거를 들켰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린 라인전 안 되니까 무조건 마타워를 가야 돼. <laughs>
라인 하드 푸시 오졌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버스 잡았고.
좋아, 잘했어. 정말 대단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루시.
조졌다. 리첼이 그냥 그거 하네. 야, 쟤네 극방이거든?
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둘 다 극방이야.
음.
안 무는 게 이득이야, 쟤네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리첼이랑 그 누구?
레이튼.
레이튼? 레이튼 리첼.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네, 뭐지? 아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리첼.
죽었냐?
아, 죽은 건 아니고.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어, 죽진 않았고. 피 많이 뺐지.
아군 타워가 공격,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지? 레이튼 그렇게 안 단단한데? 아까는 뭐 타진가 먹었나봐.
<laughs> 그런가 보지. <laughs>
어, 물렁살인데 좀. 아, 씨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안. 실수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공돈, 공돈 재밌네.
나이스. <laughs> 네가 근딜하니까 이것 봐. 개, 개 수월하잖아. 내가 탱을 탈까? 아, 그러면 다
그래도 되고.
훨씬 수월할 것 같은데 그러면.
고- 공톤 개재밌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 번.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솔리드인지 타진지 모르겠네. 솔리드인 것 같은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쉽다. 누가? 솔리드 스위퍼?
어, 레이튼 솔리드인 것 같아.
아, 체력 한 번에 빵 올라, 올라가는 거? 아, 아, 솔리드 스위퍼면 일시적으로 방어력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 방어력. 어, 이십오. 아, 존나 잘해줬는데. 스킬 다 끊어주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쉽고. 나, 나 흥하면 게임 끝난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더 힘내봐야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타, 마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끔찍한 딜일 것이야. 바야바 임팩 먹을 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루시 바야바 암살고?
<laughs> 바야바 한 방일 것 같긴 하다.
나 존나 세.
리찰 뒤에 있다, 야. 아이고.
그죠? 이럴 땐 그냥 빠지면 돼. 안 들키고 싶었는데.
뭐야? 내 회심의 바야바 임팩이.
토마스, 토마스.
옥은 개센데? 옥은 존나 세. <laughs> 브론즈에선
내가, 어, 브론즈에서는 조합이 필요가 없어.
브론즈에선 통한다.
왜냐면 다, 거의 다 따로 다니거든. <laughs>
야, 근데
롤인 줄 아나봐. 삼일일 운영해, 삼일일 운영.
<laughs> 그거 알아?
진짜.
우리 생각보다 합 잘 맞아. 게다가 질겜이라 해놓고 잘하고 있어. <laughs> 개웃기네. 이게 브론즈라니. 아니 다른 세계인걸?
브론즈. 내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길. <laughs> 그러니까 기본은 알아, 쟤네도. 내 기본만 알아.
아, 나 잘됐다.
아,
바야바 한 방에 나왔죠?
믿음직스럽게 지원이 필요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이득.
오.
야, 애들 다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레이튼 때리는 게 아니었네. 제레온이. 아, 레이튼 저.
일단 제레온이 방이긴 해.
어. 어? 재료온, 제레온 방이라고?
때리면 안 돼. 어, 아, 제레온이란다.
레이튼 방, 어.
어, 제레온이 그리고 한 일 셔 일 바 정도 간 것 같던데.
응.
아까 때려보니까.
오케이. 신발 가져야 되는데.
아이씨. 아, 루익스가 말아먹었다, 진짜.
아, 나 진짜. 어이구.
아이씨.
까비.
루시도 근데 좀 방 탔는데?
그래?
삼십칠인데? 안 되겠다. 올려야 돼.
그냥 올려?
음.
호호.
얼마 안 모았는데 해, 올려야겠어.
잘했어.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오호.
야, 로라스 개센 거 보소.
아, 나. 재료운 제발. 아, 토마스 제발. 극혐. 미첼이 생각보다 좀 공전 탄 것 같거든. 아니면 내 바야바가 졸라 세던가?
<laughs> 물렁물렁해, 근데 애들.
어. 아, 나 딜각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나 항상 정정당당하게 싸운단 말이야.
아, 뒤에서 암살해, 그러면.
풀어볼까? 시작하죠.
암살 좀 배워야겠어. 암살을 잘 못해.
그러니까 우리가 탱을 해봤잖아.
어,
그러니까 탱이 어디에 서는지 어느 정도 대충 알잖아. 걔네를 피해서 원딜을 물면 돼.
그래?
<laughs> 그게 암살의 전부야.
응.
방어 벨로스. 지금 이러면 trooper 쪽에 신경이 쏠렸잖아.
어.
그러면 탱이 저쪽에 두 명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안 들키게 들어가야 돼, 근데 대신.
시바니까 저기 가는데 지나갈 수 있었던 거고.
음. 잡고 있거든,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본가? 아. 안 돼. 방어 뺏겼다.
요망한 레퀴엠일세.
그래도 이득 봤다.
응. 킬코인 이득. <laughs>
토마스도 일 셔 일 바 정도는 갔어.
응.
공 다 타고 내가 파이크에 절개 임팩 먹었는데 삼천이 안 뜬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저기 방버프긴 한데 그렇게 상관없나?
빠질 수 있거든? 그냥 빠지면 돼.
로라스가 먹는 게 낫겠다.
음. 로라스가 쿨이 제일, 아, 루이스가 먹었네.
어? 근데 루이스. 나이스.
사실 수호도 딸 수 있는데.
좀.
오근이라.
응.
<laughs>
어차피 안전할 때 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leveling 해서.
그렇긴 해.
사실 나 방, 방템 안 사가지고 개 불안정해, 느낌이. 방템을 사야 좀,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레퀴엠, 아이고.
공지 뺏겼어.
아이고.
아, 방금 호, 트롤 완전 개피였는데.
내가, 내가 막을게.
어, 저거 먹어줘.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신세 좀 졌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잘했어.
아, 나 레, 나 레퀴엠 맞아가지고, 아.
아, 딴 내수. 야, 역시.
트룹 딱 먹을 각이었는데.
개신기하네. 이거 이기고 있네.
그니까.
<laughs>
싸움 한 번만 이기면 끝이야. 우리 궁 없으니까 좀 빠져야겠다.
음.
좀 기다렸다가 이번에 몰아치면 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다이무스. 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재료원.
야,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그래도 이 인분은 했다.
난 딱 일 인분 한 거 같은데, 느낌이.
어.
<laughs>
아, 방금 토마스 궁 맞았을 때 좀, 아, 연기가 개 망했어, 우리.
아, 나 차, 막 방금 난 다무가 시선 끌어가지고 제레온이 다무 노리던 거에 같이 맞아가지고, 아이. <laughs>
이걸 왜 빼?
토마스, 루, 루시, 레이튼 나오니까 뺀 거 같은데. 안전하게 가자. 더 놀고 싶은가 보지. 쟤네 말렙 제레온밖에 없고 지금 거의.
저거 사실 테러 하면 끝나는 건데.
음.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몰테 각이냐? <laughs>
근데 몰테 할 필요 없겠다.
방어의 벨로스랑 한 일 분 삼십 초 보고 방벨인데 가겠다고?
어? 루시 죽었어.
어.
끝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바야바 진짜 개세다.
그러니까 바야바 임팩이라 그랬지 내가.
어, 바야바 임팩 개세네?
<laughs> 그 어퍼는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게다가 바야바 임팩이
나 근데 이번 잘했다 로라스가.
공격력 올라가는 그 퍼센트도 바야바가 훨씬 높아. 어퍼랑 지옥구멍 삼십오 퍼센트인데 바야바 임팩은 그 사, 어, 사, 사십이 퍼센트에다가 어, 거리가, 거리도 붙어 있어서
음. 사십이 퍼센트잖아. 가는 거리도 있고. 무조건 바야바 임팩이야.
거의 핵펀치 데미지가 즉발로 나오는 느낌이야.
방어 타면 좀 그게 떨어지긴 하는데 애들이 효율이 떨어지긴 하는데 공 애들 쓸어 담을 때는 좋아 그게.
음, 맞아. 지옥구멍 한 번만, 아, 지옥구멍 딜 좀 부족하면 지옥구멍 올리면 되고,
음. 근데 어퍼가 어
아니면 바야바 바야바 치고 그냥 튀어버리면은 애들 피 깎인 상태에서 싸워야 되니까 거시기 하고.
맞아. 어퍼가 데미지가 좋긴 한데 맞추기가 의외로 까다로워서.
그래서 나 머리 휴톤 머리 유닉 어퍼 공속으로 들었어.
음 그것도 그런데 이제 잡기가 쉽게 되니까 어퍼는 또.
맞아.
그래서 애초에 좀 딜도 나오게 하려면 바야바를 드는 게 나아.